안녕하십니까, 농사방입니다. 아, 오늘 작업 마지막 작업은 예, 아까 이제 이렇게, 이렇게 캡을 씌워주고 어, 약용수하고 과실주하고 화목류 이렇게 포대거름을 숙성된 거로 해서 이렇게 줬습니다. 이게 이제 블랙베리 어, 거름이 충분히 예, 준 것 같아요. 거름을. 자, 그리고 이제 이렇게 다른 데 이렇게 있는데, 아, 소나무가 유일하게 거름이 없어요. 소나무는, 소나무는 거름을 주면 안 돼요. 아, 이 순 자체 촉이 그냥 웃자랍니다. 아, 웃자라면 소나무, 조형 소나무는 아, 손질하기도 작업하기도 어, 힘들어요. 그래서 아, 거름을 주면 안 되고요. 이렇게 적당한 촉이 나오면서 이렇게 순직기 하면서 전지까지 하면서 이제 소나무는 관리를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퇴비를 거름을 주고 화목류 연산홍도 이렇게 거름을 줬네요. 보리수나무 어, 얼마 전에 심었던 건데, 자, 그리고 어이구야, 여기는 뭐 한강이에요, 한강. 이렇게 어, 미니 연못. 이 연못은 왜 있냐면 여기다 물을, 물을 가둬 놓으면 이 반경, 반경 물이 스며들면서 뿌리에 음, 어느, 어느 정도 이제 수분이 공급이 되는 그러한 원리로 해서 이렇게 중간중간에 이렇게 원형 연못을 해서 이렇게 물을 채워 놓습니다. 이렇게 물을 채워 놓으면 내일 되면 물이 또 이렇게 땅속으로 스며들어 가지고, 여기는 일부러 어, 포대, 그 비닐을 어, 대지 않고 연못을 만든 거라 땅속으로 다 물이 스며듭니다. 자, 그리고 이제 사철나무도 어, 이렇게 조경수, 어, 전원주택으로 해서 많이 나가는 형태거든요. 이렇게 원, 원목으로 해가지고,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물을 쭉 이렇게 두더기 해놓으면 양 사이드로 해서 어, 나무들의 수분 공급이 원활하게 되죠. 자, 그리고 여기 이제 뭐 체리자두나무부터 해서 자두나무, 살구나무, 대추나무 다 보이죠? 다 좋습니다. 그리고 어이구야, 여기도 뭐, 어, 포도나무부터 해서 감나무, 당연히 소나무는 주면 안 되죠. 아이고야, 삽목한 것도 보이네요. 삽목한 것도. 예, 오늘 삽목한 것도 이렇게 어, 삽목한 게 보이네요. 자, 연못 주변으로도 이렇게 거름을, 퇴비를 아주 그냥 뭐 충분히 좋습니다. 충분히 비타민 나무부터 해가지고 이렇게. 아이고야, 여기 호두나무를 까먹었네요. 호두나무, 어, 호두나무를 빨리 줘야 되겠네요. 자, 이렇게 사과나무입니다. 사과나무. 황금측백나무도 거름을 줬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정원, 어이구야, 물소리가 들리네요. 저기 물이 지금 연못에 물이 지금 채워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꽃사과부터 해서 자두나무, 음, 천도복숭아입니다. 천도복숭아 저 끝에 있는 게, 음, 음, 배나무, 배나무 이렇게. 자, 아이고야, 물이 지금 채워지고 있네요. 여기도 이제 마찬가지로 사방으로 물이 또 스며들어서 또 자, 여기도 지금 보면 블랙베리부터 해서 배나무도 보이고요. 없는 게 없습니다. 여기에 뭐. 자, 여기도 얼마 전에 미니 정원 조성한 데도 이렇게 좀 충분하진 않아도 조금씩 이제 뿌리 활착에 좀 무리가 될 수 있으니까 조금씩 좋습니다. 야, 이거는 뭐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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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이게 뭐죠? 아, 산사나무예요. 산사. 약용수죠. 말려가지고 차로 끓여 먹으려고 기관지 간 해독에 좋은 산사나무입니다. 이렇게. 자, 이건 천도복숭아. 아주 수형이 좋죠. 어, 자, 이렇게 해서 지금 퇴비를 아주 뭐 오늘 너무 많이 했어요, 일을. 퇴비를 이렇게 딱 캡도 씌워놓고 퇴비를 주니까 퇴비 주는 것도 쉽습니다. 아, 원형으로. 그래서 지금 보기도 좋고, 이제 비가 한번 와야 되는데요. 비가 한번 와야지 조금 이게 퇴비 준 효과가 바로 나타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퇴비 작업까지 오늘 작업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농사방이었고요. 아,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어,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농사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